그때가 이천십사 년 여름이거든요. 퇴직하고 나서 보름 만인데 아내랑 유럽으로 자전거 여행을 떠났어요. 그때 사실 마음도 좀 헛헛하고 사람들 만나는 게 두렵고 뭐 특별히 할 일도 없고 뭔가 새로운 전환이 이렇게 필요했던 때였어요. 뭐 어쩌다 말년에 이제 부시장이라는 벼슬을 얻었지만요. 사실 그, 그 높이만큼이나 그 사회 적응하는데 불안감은 컸어요. 처음에 그 아내는 유럽 여행 가는 거 그 썩 그 마음에 내키질 않아 했거든요. 그 전에 뭐 취미 생활 한다고 뭐 자전거 타고 그 멀리 그 원주에서 을숙도까지 가보기도 하고 또 자전거 길이 잘 돼 있는 그 화천에 가보기도 하고. 그런데 석 달씩이나 해외에 가서 뭐 캠핑을 한다니까 <laughs> 고생할 게 뻔하잖아요. 남들은 뭐 퇴직 기념으로 크루즈 타고 여행 간다는데. 하지만 이제 결국 아내는 나를 이해했어요. 불안해하고 지나치게 주위를 의식하고 그런 그 은퇴 증후군을 그 겪고 있다는 걸 알았죠. 근데 난감한 일이 생겼어요. 갑자기 아내가 척추협착증 진단을 받았거든요. 아침에 그 왼발을 그 질질 끌고 어, 거실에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많은 고민을 했는데 약 두 달치를 처방 받아가지고 통증이 심하면 도중에 되돌아오기로 했어요. 자전거를 비행기에 싣고 첫 출발지인 오스트리아 그 빈에 도착을 했어요. 아름다운 도나우강을 따라서 대서양 쪽으로, 그러니까 독일, 프랑스 쪽으로 출발을 했어요. 아내는 툭하면 길바닥에 들어 누웠어요. 허리가 뻐근하다고 하더라고요. 여행하면서 가장 어려운 건 어둡기 전에 캠핑장을 찾는 거였어요. 어, 저는 그 모바일 활용이 그 서툴러서 어, 숙소 같은 걸 예약할 줄 몰랐거든요. 사실 그보다는 그 종이 영수증을 손에 쥐어야 마음이 놓였거든요.
유럽인들도 여행할 때 보면 음, 구글 맵보다는 종이 지도를 많이 갖고 다니더라고요. 어, 이렇게 사람들한테 많이 길을 물어봤어요. 영어가 왕초보라서 사실 매사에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손짓 발짓 하면서 어, 점차 자신이 생겼어요. 뭐 문법이 좀 틀려도 의사소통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다는 걸 알았어요. 중세의 웅장한 분위기, 이 그 로만틱 가도를 이렇게 달릴 때, 아, 진짜 아름다운 풍광에 이렇게 쏙 빠졌어요. 라인강 타고 쭉 내려가다 보면 그 로렐라이 언덕이 있는데, 그 언덕 아래서 텐트를 쳤거든요. 거기 뭐 그 전설에 따르면 그 뭐 뱃사공들이 그 요정 노래 소리에 홀려가지고 배가 뒤집혔다는 바로 그곳인데요. 아, 정말 물살이 세더라고요. 그리고 어, 와인 생산지로 유명한 곳이죠. 그 모젤강을 따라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그 엄청 가파른 데에 그 포도밭을 가꾸는 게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유럽에는 그 운하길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특히 독일하고 프랑스의 구간을 그 달리는데 그 운하폭이 생각보다 좁더라고요. 역시 파리 그 센강엔 그 낭만이 흐르고 있었어요. 에펠탑을 배경으로 인증샷을 찍었는데요. 너무 잘 알려진 곳이라서 그런지 별 감흥은 없었어요. 유럽 사람들은 정말 자전거 여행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 특히 가족끼리. 캠핑장 이용료는 텐트 하루 사만 원 정도? 뭐 화장실, 뭐 샤워실, 취사장, 뭐 매점 이런 거 편의시설이 깨끗하고 좋았어요. 프랑스에서 길을 잘못 드는 바람에 고속도로에 들어갔는데 정말 겁났어요. 아, 마침 지나가는 차가 앞을 가로막고 이렇게 뭐 큰일, 큰일 난다고 빨리 나가라고 이렇게 일러주기도 하고, 다행히 경찰은 출동하지 않았어요.
아내랑 툭 하면 다퉜어요. 뭐 국내 같으면 당장 집으로 되돌아왔겠지만 <laughs> 할 수 없이 마음을 누그러뜨릴 수밖에 없었죠. 파리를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앞두고 어, 우연히 이, 이 길가에서 젊은 부부를 만났는데요. 자기네 집에서 자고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한테 물어보니까 어이, 어떤 함정에 빠질 수가 있다고. 그래서 일단 가보고 낌새가 안 좋으면 이제 바로 나오자고 했어요. 알려진 주소를 찾아가 보니까 그 도나토 씨 부부가 진수성찬을 차려놨어요. 음. 한참 저녁 식사를 하다 말고 우리 둘만 놔두고 다른 모임에 간다고 갔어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우리를 신혼방에 재우고 그들은 거실에서 자고 있었어요. 부인은 미키마우스 회사에 다니고 어, 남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돈 많은 백수 같았어요. 언젠가 한국에 오겠다고 했어요. 프랑스 칼레항에서 어, 도버 해협을 건너가지고 영국으로 갔는데요. 어, 자전거는 그 짐을 실은 채 배에 탈 수 있었어요. 영국의 그 런던 음, 템즈강이 항상 흙탕물인 이유를 알았어요. 여기 템즈강 하구를 건너다 보니까 이 북해에서 그 밀물과 썰물이 그 연, 런던 시내까지 이렇게 들락거리는 거예요. 자전거 고장도 여러 번 났어요. 어, 어딘지 모르겠는데 자꾸 삐걱거리는 소리도 나고 기어 변속이 잘 안 되기도 하고 튜브 그 펑크가 여섯 번이나 났어요. 근데 그게 참 공교롭게도 꼭 해질녘에 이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영국 그 맨체스터를 거쳐가지고 어, 에딘버러까지 갔어요. 어느새 석 달이 지나고 음, 가을이 성큼 다가왔어요. 귀국하려고 어, 자전거 넣을 그 큰 박스를 구했어요.
이제 유럽 횡단을 마치고 돌아왔으니까 뭐 헛헛한 마음이 좀 채워지고 어, 인생 이막에 새로운 길이 열렸을까요? 막상 집에 돌아와 보니까 변한 건 없고 아침이면 이제 어디 나갈까 찾아야만 했어요. 뭐 평생 그 길들여진 그 출근 습관이 바뀌지 않은 거죠. 가까운 그 치악산 산책길을 걷기도 하고 어, 친구를 만나기도 하고 뭐 특별한 거 없으면 새끼 집에서 밥 먹고 그런 것들이 예, 저의 일상으로 이렇게 자리 잡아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뭔가 이렇게 허전했어요. 어떤 목표를 세우고 그걸 성취하는 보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죠. 음, 점점 이 무기력해지더라고요. 어쩌다 후배들 만나면 부시장님 요즘 뭐 하세요? 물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야, 백수가 과로 세는 거 몰라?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실은 그들을 만나는 게 싫더라고요. 그 후배들이 그러겠죠. 날 보고. 현직 때 큰 소리 깨나 뻥뻥 치더니 퇴직하고 나니까 별 수 없구만. 물론 이건 뭐, 어, 제 생각이겠지만요. 아차, 어느 날 번뜩 생각이 떠올랐어요. 여행하면서 찍은 사진이 있는데 거기에 그 한두 줄씩 그 느낌을 적어가지고 그 블로그에 올린 게 있거든요. 그걸 꺼내서 책을 한 권 써볼까? 그 생각이 난 거예요. 사실 그것도 오스트리아에서 처음 그 나흘간 블로그를 쓰다가 귀찮아서 안 썼는데 어떤 사람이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아저씨, 오늘은 왜 사진 안 올리세요? 그래서 제가 아차, 누군가 내 글을 기다리고 있구나 생각해서 어, 그 뒤로 매일 블로그를 썼어요. 사실 귀국해서 책을 쓸 줄 알았더라면 좀 정성 들였을 걸 하고 후회했어요.
글은 그 주로 그 원주 그 반곡동에 있는 카페에서 썼거든요. 아침 열 시쯤 돼서 그 커피 한 잔 들고 이 층으로 딱 올라가면 커피 향기 그윽하고 잔잔한 음악에 진짜 카페 공간은 그 부시장실보다 더 넓고요. 노트북 딱 펴놓고 일하다가 어, 점심 먹고 와서 하루 종일 있어도 눈치를 주지 않았어요. 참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아, 뭔가 목표가 있고 아침에 집에서 나올 명분이 생긴 거거든요. 그때부터는 뭐 후배들을 만나도 괜찮았어요. 요즘 뭐 하세요? 라고 물으면 음, 나 책 좀 쓰느냐고. 뭔가 품격 있어 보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팔 개월이 지나서 어, 책 한 권을 출간했어요. 집시 부부의 수상한 여행이라는 유럽 오 개국 그 자전거 여행기였는데요. 음, 공무원 출신은 책 쓰기가 진짜 엄청 어렵다는 거. 지금도 그 생각은 변함이 없어요. 공직 사십 년 동안 그저 글을 쓴다는 게 철저를 기하기 바랍니다. 뭐 몇 월 며칠까지 보고하기 바랍니다. 뭐 이렇게 어떤 주어진 그 형식에다가 규정대로 글을 써왔거든요. 근데 여행 수필이라는 게 미사여구도 좀 쓰고 창의적으로 뭔가를 좀 묘사도 할 줄 알고, 근데 그게 그 딱딱한 그 어떤 문장에 길들여진 그 습성이 좀처럼 고쳐지질 않더라고요. 그래 내가 그걸 읽어봐도 아주 거칠고, 예, 뭐 책도 팔리지를 않았어요. 근데 사실 에, 겪은 그대로 내가 그 온몸으로 쓴 책이긴 해요. <laughs> 유럽 석 달 마치고 책 팔 개월 쓰고 나니까 일 년이 지났어요. 이듬해 중국과 일본을 석 달 동안 횡단을 했고, 또 그 다음 해는 뉴질랜드 남북섬을 갔다 오고, 또 그 다음 해는 미서부를 종단하고, 이렇게 매년 한 번씩 갔다 와서 또 나머지 칠, 팔 개월 동안은 책 한 권씩을 썼어요. 해를 거듭하다 보니까 뭐 상도 받고 전시회도 열고 어쩌다가 그 작가가 된 셈이죠. 아내는 십 년 전에 유럽 여행을 하고 와서 지금까지 허리 아프단 소리를 하지 않았어요. 꾸준하게 자전거를 탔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올여름엔 스위스 알프스 산맥을 넘었어요. 어, 칠순 기념이라고 하기에는 좀 높은 고개였지만요. 어, 뭐 아내랑 같이 가니까 뭐 돌이켜보면 어, 지난 십 년은 오롯이 나를 찾는 시간이었고 또 어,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도전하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